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송인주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12억대 타운하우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를 적용받아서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총 4개 층을 사용합니다. 분양가는 12억 5천만 원이고 실입주금은 6억 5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대지 103평, 도로는 10평, 4개층을 사용하는 건축 연면적은 98평인데 실사용평수는 108평을 사용합니다. 제반사항은 지열 보일러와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차량 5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도서관, 그리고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도보 10분 거리에 서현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분당 수인선 서현역 8km 정도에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판교 IC가 10km 정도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 어떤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보여드릴 주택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이 전부 다 고급 전원주택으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벙커형으로 2대 가능하시고요. 앞에 도로 이용하셔서 야외 주차 2대, 이렇게 총 4대가 가능하십니다. 자, 주차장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인데요. 벙커 주차 차량 2대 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쪽에는 이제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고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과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차량 세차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지하 멀티룸 공간이에요. 이제 대문을 통해서 1층 마당 먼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마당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제 대문으로 가볼 건데요. 주차장에서 출입구가 두 곳이 있어요. 바로 지하 멀티룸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 오버헤드 도어 닫았을 때 옆에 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셔서 대문으로 가시면 되겠는데요. 이쪽이 대문입니다. 저희 집 대문도 굉장히 예쁘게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요. 외관도 정말 고급스럽고 멋진 것 같아요. 저는 이 계단실 통해 가지고 1층 마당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요. 1층 집 현관이 나오는데요. 현관 위쪽은 포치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메인 마당이 나옵니다. 마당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1층 마당으로 나와봤습니다. 마당은 일부는 데크로 되어 있고요. 일부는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측백나무도 식재를 해주셨어요. 담장은 알루미늄으로 해서 일반적인 높이보다 더 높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 한쪽에는 이렇게 중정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바닥은 전부 다 합성 데크로 되어 있는데 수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포치 공간이 있어요. 바로 옆에 주방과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테이블 놓으시고 야외 식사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당을 살펴봤고요. 현관을 통해서 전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전실의 모습인데요. 일단 신발장은요, 키 큰 장으로 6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띄움시공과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요. 중문은 골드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안으로 들어오면요, 바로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고요. 지금 1층은 거실과 주방 이루어져 있는데 지하의 멀티룸 공간부터 안내해드리고 싶어요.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하 멀티룸 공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소음과 단열에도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이 문이 아까 전에 주차장이었었거든요. 바로 뒤쪽에 이제 신발장을 만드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여기 안쪽까지 굉장히 깊은 이렇게 팬트리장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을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도어가 하나 더 있죠. 지열 난방실이거든요. 하루 종일 난방을 떼셔도 난방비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멀티룸 공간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와, 여기 멀티룸이 굉장히 넓어요. 웬만한 뭐 사무실 같거든요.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크린 골프 당연히 설치 가능하고요. 홈짐을 꾸며가지고 운동하는 운동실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층고도 여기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도 우물형 천장을 파서 더 높고요. 창문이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자, 그리고 가운데는 4way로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 주방이 있거든요. 멀티룸 공간에 이런 주방이 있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샘 제품에 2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후드, 그리고 여기는 사각 싱크볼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뒤쪽에는 여기 지금 sunken 공간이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지하다 보니까 환기를 위해서 이렇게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 지하 멀티룸을 이용을 잘 하시려면 이렇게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까지 엄청 깊어요. 샤워하실 수 있게 부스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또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랑 변기, 선반, 거울장 이렇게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멀티룸은 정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1층에 주방, 거실, 안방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와, 제가 지금까지 가본 전원주택 중에서 가장 경사 없이 완만하고 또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손수치미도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로 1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1층의 구성은요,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서브룸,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거실이 와, 굉장히 넓어요. 바닥은 600에 1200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벽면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가운데 실링팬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LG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이 이쪽에도 나 있고 이쪽에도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좋고요. 창호는 지금 LX 하우시스의 이중 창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가구 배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앞쪽에다가 TV를 놓아두시고 기역자로 파우치형 소파 놓아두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을 살펴봤고요. 아까 마당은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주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 여기 위쪽에 조명 보이시죠? 이 식탁 등이 굉장히 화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가족분들 식사하실 수 있게 6인에서 8인용 식탁 놓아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판이 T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 전부 다 세라믹이에요. 또 여기는 아래쪽에 지금 원하시는 분들은 뭐 와인셀러 같은 거 추가적으로 놓아두실 수가 있고요. 이 위에 포인트로 이런 선반을 키친바흐 제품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수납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메인 주방을 살펴보면, 자, 끝쪽부터 살펴보면 한샘 제품으로 3구 인덕션과 후드는 엘리카 제품입니다. 끝에 사각 싱크볼과 수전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세트는 이렇게 최신식 터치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렌즈, 밥솥자리는요, 여기 보시면 lift-off door로 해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방을 살펴봤고요. 바로 이 뒤쪽에 또 도어가 하나 있죠. 여기 여시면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는 가전이 뭐 풀옵션이기 때문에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제공이 되고요. 2구 인덕션과 후드, 가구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각 싱크볼과 수전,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 있습니다. 이 뒤쪽에 도어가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뒷 공간도 굉장히 쓸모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마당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공간이 꽤나 넓어요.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 끝에는 화단이 식재되어 있고요. 여기 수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동식 창고 같은 거 놓아두시고 저 끝에도 공간이 있거든요. 저기에다가 예쁜 식물들 식재해 보시면 더 이 집이 이쁠 것 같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1층에 방이 하나가 있거든요. 자, 여기 실거주하시기가 정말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거실, 주방 있고 1층에 방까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가구 3종 세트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이쪽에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 위쪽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포인트 등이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다가 뭐 침대 놓아두시고 또 붙박이장 놓아두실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이 침실 공간 이용하시는 분이 사용하시게 될 공용 욕실인데요. 자, 1층 공용 욕실입니다. 일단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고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전부 다 이제 매립을 깔끔하게 해주셨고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일체형 비데, 거울, 그리고 수건장으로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는 2층으로 올라갈 건데 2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2층의 구성은요, 마스터룸과 서브룸, 공용 욕실과 가족실, 그리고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먼저 미니 거실입니다. 앞쪽에 TV 단자가 있기 때문에 저쪽에다가 TV 배치 가능하고요. 이쪽에다가 소파 3, 4인용짜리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서재처럼 꾸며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이 와이드하게 잘 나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보면 여기 테라스가 있어요. 자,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 사이즈는요, 적당해요. 어닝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사계절 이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멋진 풍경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시는 공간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전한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에 부동수전과 방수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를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 집의 메인 마스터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마스터룸으로 가는 도어가 이렇게 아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마스터룸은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곳이 침실 공간입니다. 이쪽에 라인 등 보이시죠? 여기 아래로 해서 king size bed 하나 놓아두시고 옆에다가 예쁜 협탁 놓아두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반창이 나 있고 여기 큰 전창이 있거든요. 전창 앞에도 조금 여분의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마스터존의 침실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바로 옆에 있는 부부 욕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부부 욕실 굉장히 화려해요. 카운터, 세면대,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선반과 거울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오시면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 안쪽에 욕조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별도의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레스룸으로 안내를 해드릴 건데, 드레스룸 가는 길에 이렇게 친절하게도 화장대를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조명이 들어간 예쁜 거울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요, 드레스룸이 나오는데요. 여기 드레스룸은요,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오픈 시스템장으로 쫙 짜주셨는데 가운데는 아일랜드장이 무려 2개나 있어요. 그리고 <laughs> 드레스룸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주셨어요. 그리고 한쪽에 환기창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터존 드레스룸까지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나가서 2층 서브룸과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자, 가장 먼저 보이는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1층 공용 욕실과 그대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부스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랑 비데, 선반, 거울 수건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바로 옆쪽에 이제 서브룸이거든요. 자, 이쪽 서브룸 안으로 들어오시면, 자, 여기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여기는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면적입니다. 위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이 집은 창을 정말 많이 쓰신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3층 다락방 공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3층 다락방으로 왔습니다. 일단 3층은요, 이렇게 별도의 침실 공간과 보조주방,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3층에 올라오니까 가장 먼저 월패드가 눈에 보여요. 뭐 1층까지 안 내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중문도 굉장히 필요하죠. 이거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와, 이 공간 굉장히 넓죠. 자, 이쪽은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점점 낮아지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수납장 쫙 짜시면 수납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침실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한쪽에 보면은 환기창도 와일드하게 나 있고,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으로 오시면 여기는 보조주방이 <laughs> 시공이 되어 있는데, 자, 보조주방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2구짜리 인덕션과 여기 후드까지 달려 있어요. 사각 싱크볼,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벽걸이 에어컨이 하나 더 달려 있고요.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바베큐 파티 이용하실 때 이 보조주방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전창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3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테라스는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난간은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게 유리 난간으로 해주셨습니다. 사이즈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 가족분들 다 같이 바베큐 파티 즐기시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방수 콘센트와 부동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사계절 정말 멋진 자연경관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2억대 타운하우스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보신 타운하우스와 비교해 보실 만한 비슷한 금액대의 다른 매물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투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